야, 물 넣어야 돼. 물 넣어야 돼, 아이스박스. 물 차? <laughs>
내가 진짜면이냐? 야, 나 진짜 알았더니 둘이 말고
돌 있구만.
있냐 없냐? 어디 가고 있어?
우리 어디가 없더라? 내려가 봐, 일단. 오.
야, 어디 여기 돌 있냐?
여기 없어. 야, 현아, 와봐, 와봐, 진짜. 안. 구명조끼 남는 거 있어요. 남는 거 있어요. 드려요?
아, 아니요.
갈때 주시면 돼요. 자, 놓으세요. 갈 때 5만 원이에요. 5만 원.
뭐! 뭐!
어떻게 던질 건데? 이거
가위바위보.
뭐! 너무 빨리. 와! 또 나왔어.
광희야 쳐라 씨발. 광희야 쳐라 씨.
아우 춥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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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누구야 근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누워.
잘했어, 잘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안 찍었잖아.
찍었어.
할 거야. 오, 멋있었어. 오, 멋있어. 오, 멋있어.
아 추워.
멋있어.
아우 추워. 씨.
한 명씩 내려오시면 됩니다.
영상이에요?
네. <laughs>
말 잘해, 말 잘 들어.
네. 다음 두 번째 포인트. 이동. 이동. 오익환. 이상일. 황대장. 그 다음에 저기는 바람이 되고픈 나그네입니다.
아, 스피커도 안 갖고 와. 내가 노래 막 쳤는데. 안녕하세요.
저기요.
바람이 되고픈 나그네입니다.
지금 어디로 가시는 거죠? 지금 어디 가시는 거죠?
아, 저희는 여기 지리산 산청 중산리인데요.
네.
계곡이 굉장히 유명하죠, 지리산은.
네.
여기 이제 어떤 사람이 자기가 여기 처음 와가지고 이름이 없으니까 길띠 계곡으로 지었습니다. 우린 그 길띠 계곡을 가고 있습니다. Let's go!
고!
너 그러고 빠질 거야?
야, 대박인데 여기.
그러고 빠지면.
야, 승관아, 아까 발 담가봤냐? 장난 아니야. 도착! 아까 거기보다 도착. 나 밀면 안 돼. 나 차키가 있어.
됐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깊냐?
땅이 안다. 나 숙여.
덤블링 하려고?
야, 땅 다 껐는데.
여긴 낮잖아.
야, 이쪽으로 뛰어야지.
쫄로 뛰어야지. 쫄았냐?
<laughs> 쫄았어, 쫄았어.
야, 쫄았어? 쫄았네. 몸 사렸네. 쫄았네.
야, 피난다. 피나, 피나.
피난다, 피나.
아빠, 방금 야, 여기서 뛰었어요.
야, 세게 쳤다. 세게 쳤어.
야.
앞에 스파인디.
가시나요? 잠깐만요.
와, 진짜 물 차게 차다.
아니, 이거 들어가 봐.
찍을 거야? 야, 레이업이요? 왜 한 거야, 근데 요즘? 왜 한 거야?